네, 정부가 모든 가정에서 부모가 자녀에게 체벌을 가하지 못하도록 민법 개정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관련 내용 하나님의 법, 세상의 법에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재만 변호사 나오셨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주였습니다. 이 정부가 이 포용국가 아동 대책을 발표했는데 가장 눈에 띄는 것이 이 가정 내 체벌 금지예요.
예, 예, 예.
네.
그 포용국가 아동 대책은 이제 아동의 삶의 질을 그 향상시키기 위해서 이제 국가가 이제 적극적으로 개입하겠다는 것이죠.
음.
네.
이제 거기에는 이제 가정 내 체벌 금지가 가장 눈에 띄고 그 이외에도 또 놀이권, 아동들의 놀이권도 보장하고 또
음. 네. 음.
음.
미혼모들의 출산을 보호하는 이제 익명 보호 출산 제도도 이제 포함되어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가정 내 이제 체벌 금지라는 것은 결국은 이제 폭력적인 부모 밑에서 자란 그 아이들은 결국 폭력적인 아이가 되고 또 성장하면 또 폭력적인 부모가 되고 그래서 이 가정 내 체벌이 결국 폭력의 악순환이 계속 유지되니까 이 악순환의 고리를 원천적으로 끊기 위해서
네. 음. 음.
네.
가정 내에서 체벌을 금지하겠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결국은 이 폭력적인 악순환이 계속되면 사실은 아동들의 경우에는 부모가 가장 믿고 신뢰해야 되는데 부모로부터 보호받지 못하고 이제 체벌을 받고 또 폭력을 당하게 되면
음. 음. 네.
네.
그로 인한 이제 우울증이라든지 또 정서적인 문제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쳐서 결국 그것이 사회에 큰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네.
음.
이제 법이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가정 내 체벌 금지를 위해서 그 법에서 인정된 징계권에 체벌이 들어가 있는 그 징계권에서 체벌을 아예 제외하겠다는 것을 이제 검토하겠다는 겁니다.
음.
음, 예.
네.
아마도 이 민법에 징계권이 음. 들어가 있었다는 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전에는 법적으로 이제 부모가 체벌을 해도 된다는 거였죠.
음. 네. 음.
아, 그 이제 민법 이제 구백십오 조에
네.
네.
그 부모, 친권자는 그 자녀의 보호 교양을 위해서 결국 징계권을 할 수 있다.
음. 음.
필요한 경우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체벌이 바로 규정이 돼 있지는 않은데 이
네.
아, 네네.
징계권 내에 체벌이 포함됐다고 해석이 되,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 징계권에 체벌이 포함됐다고 해석이 되니까 체벌을 해놓고 아, 나는 이제 징계권, 훈육을 위해서 징계를 한 것이다.
음. 음.
음,
음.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악용이 많이 되죠.
음.
그래서 그 체벌이 사실은 형법적으로
그렇겠네요.
네.
처벌받을 수 있는 경우라고 하더라도 국가에서 적극적으로 이제 개입을 잘 안 하는 것이죠.
네네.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랑의 매라는 이름으로 체벌이 점점 강화되고 그로 인해서 체벌로 인한 사망사고까지, 이제 아동학대로 인한 사망사고까지 나니까 이제
음. 네. 음.
그렇죠.
국가에서 적극적으로 이 체벌을 금지해야 되겠다.
음,
그러려면 징계권을 해석을 못하게
음.
음,
아예 징계권 안에 체벌을 금지한다는 규정을 이번에 새로 도입하려고 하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민법을 수정한다는 건 사실은 죄에 대한 판단이나 또 형량에 대한 가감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민법 수정의 의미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해주신다면요.
아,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은 그 민법 수정하게 되면 이제 이게 형사처벌 문제로 연결되는데 그동안은 이 민법을 그냥 뒀던 이유가 에, 결국 가정 내에 그 정부가 개입하게 되면 가정의 평화가 깨질 수 있다.
음.
예.
개입해서 그 체벌받는 아이를 국가가 키울 수도 없는데 정부가 또 부모를 처벌하면 그 아이가 또 더 어려운 상황에 있지 않을까.
음. 음.
그래서 가급적 개입을 안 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가정폭력이 이제 도가 지나치게 돼서 이제 사망까지 오게 된 건데, 물론 일반 사람도 사랑의 매로 이렇게 또 훈육할 수는 있겠죠.
네. 음.
음.
근데 때리다 보면 자기가 자기도 모르게 통제를 잃어서 화가 나서 더 심하게 때리고, 근데 두세 살 먹은 아이도 부모가 때리는 게 사랑의 매인지 아니면 화가 나서 자기가 마음을 못 이겨서 때리는지 이거를 본능적으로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예, 예.
네.
아이한테는 이제 점점 더 나빠지는 것이죠.
음.
이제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정부는 어떤 목적으로라도 훈육 목적이라고 하더라도 체벌해서는 안 된다. 이걸 하기 위해서 형사처벌의 그 방향을 이제 좀 열어놓는 것이죠.
음.
음.
말하자면 부모가 체벌하더라도 형법에서는 폭행죄로 처벌, 저, 처벌하지 않는, 체벌하더라도 처벌하지 않는 이유는 이 정당행위라는 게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법령에 의한 행위는 정당행위로서 처벌하지 않는다.
음.
네.
그러니까 법령에 의한 행위는 민법의 징계권에 체벌권이 있다고 해석되니까 훈육 목적으로 체벌하는 것은 법령에 의한 행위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정당행위로서 형사처벌되지 않는 것이죠.
네. 음. 네.
그런데 징계권의 체벌이 원천적으로 금지되면 이제 정당행위라고 볼 수 있는 범위가 좁아지니까
음.
음.
이제는 자녀를 가정 내에서 체벌하면 이제 형사처벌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넓어진 것이죠.
어, 그렇군요.
예. 말씀처럼 이전에는 정부가 가정의 평화를 깨뜨리지 않기 위해서
예.
음.
최대한 이 개입을 자제했던 건데 이렇게 이제 정부가 좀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는 이유는
예.
음.
음.
어떻게 뭐 좀 아동학대라든지 여러 가지 사회적 문제가 임계점에 다다랐다는 판단을 했다라는 이런 좀 분석도 가능할 것 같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가 학교나 또 학원, 뭐 유치원 이런 데의 체벌에 대해서는 엄격하게 폭행죄로 처벌을 하고 있죠.
음.
그렇죠.
네.
근데 가정 내 그 체벌에 대해서는 폭행죄로 처벌하는 경우가 상당히 드뭅니다.
음.
예, 어차피 가정 내 일은 가정에서 해결해야지 국가가 개입하는 건 상당히 어려우니까.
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가정 내 체벌에 이웃도 관여하지를 않죠.
음.
이제 해외의 경우에는 가정 내 체벌이 있으면 저 이웃이 즉각적으로 신고를 합니다.
음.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정도까지 시민의식이 확장되지 않았기 때문에 체벌의 강도가 점점 커지고 그러다 보니까 폭력이 둔감, 폭력에 대한 그 감수성이 둔감해져서
네.
음.
이게 나중에는 어린아이는 사실은 잘 조금만 더 세게 해도 사망할 수도 있는데 이런 걸 모르고 결국 아동학대가 사망으로 이루어지고 또 사망의 숫자가 상당히 많이 또
음. 음.
네.
나타나서 사회 문제가 되고 있었죠.
음.
예, 그리고 또 가장 문제는 아동학대를 한번 찾아보니까 그 아동학대가 나는 장소가 대부분 가정 내입니다.
음.
그리고 아동학대의 가해자가 대부분 부모입니다.
아.
음.
그러니까 이제는 더 이상 방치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이게 결국은 이제 임계점까지 왔다고
네. 음.
음.
보는 것이죠.
네.
그런데 참 이게 참 예민한 문제인 게 뭐 사랑의 매라는 그런 말에도 우리가 익숙하듯이 찬반 논란이 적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아, 물론 이제 찬반 논란이 있죠.
음.
예, 사랑의 매도 자기 통제를 할 수 없는 게 인간이기 때문에 사랑의 매는 원칙적으로 안 된다는 것도 있고, 그러면 무슨 수로 아이를 교육하느냐?
음. 음. 음.
옛말에도 정말 사랑하는 자식한테는 매 한 대를 더 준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
어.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사실은 찬반 논란이 많은데 세계적인 추세는 이 체벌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아예 원천적으로 금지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 유엔, 유엔의 아동권리위원회에서도 한국 정부의 모든 국가기관, 저 학교나 뭐 가정 내에서
음. 음.
예.
체벌을 금지하도록 그 법 규정에 예, 예, 도입을 하라고, 그러니까 개정하라고 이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사실은 학부모들한테 한번 통계를 내봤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설문조사를 작년에 했었는데, 아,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했었죠.
네.
보건복지부가. 이때 했었는데, 이때 칠십육 점 팔 퍼센트 정도가 훈육을 위해서는 체벌이 필요하다.
음. 어.
음.
그러니까 여전히 찬반 논란이 지금 이제 심한 것이죠.
그러네요.
예, 알겠습니다.
음.
자, 그 밖에도 또 뭐 여러 가지 어, 국가 아동 대책을 이번에 발표를 했는데 앞서서도 잠시 언급을 해주셨습니다만 아동의 놀이권 보장 뭐 이런 내용들이 좀 포함이 되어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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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동의 이제 놀이권 보장은 말하자면 아동의 창의성과 사회성을 이제 높이기 위한 것이죠.
네.
네.
예, 사실은 이제 창의성과 사회성이 이제 잘 높여지지 않으면, 그런 것들이 이제 몸에 체화되지 않으면, 이 우리나라의 어린 학생들 또는 대학생까지도 마찬가지지만 학업의 그 성취도는 상당히 높은데, 이제 고등학교까지도 이제 대학교에 가면 학원의, 학업의 성취도도 떨어지기 시작하는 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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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게 어린 시절부터 주입식 교육에 의해서 창의성과 사회성을 예, 결국은 체화될 수 있는 그런 교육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음.
음.
주입식 교육에 이제 그걸 폐해라고 그러죠.
네.
그래서 아동의 아주 어렸을 때부터 그들의 그 놀이권을 보장하자.
음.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놀이공간도 확보해주기 위해서 지역사회에도 그 놀이공간들을 만들어주고,
네네.
음.
또 놀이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학교에서 교육만 할 게 아니라 놀이시간도 교육과정에 넣자.
아.
음.
이런 정책을 이제 도입한다는 것이고요.
어, 네.
그 다음에 이제 산모의 보호출산 제도는 이 미혼모들이 이제 출산을 안 하려고 그러죠.
음.
그러니까 미혼모들도 출산을 할 수 있게
예, 저출산 문제도 있죠.
네.
익명으로 출산할 수 있는 제도도 도입을 검토하는 것이죠.
아, 네.
아.
음.
네.
그렇다면은 사실 이 문제가 예민한 문제인 만큼 우리 사실 많은 기독교 가정들도 어떻게 하면 좀 자녀를 이렇게 주님 안에서 올바르게 키울 수 있을까 많이 고민을 하실 텐데 음.
음.
성경적으로 마지막으로 좀 자녀를 올바르게 좀 훈육할 수 있는 방법 어떻게 저희가 좀 볼 수 있을까요?
에, 그 잠언 삼 장 육 절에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음. 네.
그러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는 말씀처럼
음.
예.
이 자녀를 훈계하는 기준은 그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된다는 걸 잊지 말아야 되겠죠.
음.
그러니까 내 생각과 기준에 합당하지 않으니까 나를 따라라.
음.
음.
나를 따르지 않으면 내가 세상을 많이 살아봤기 때문에 너를 가르칠 수 있다.
음.
그래서 결국은 체벌로 자, 내 나를 따르도록 하는 것은 이제 시대에 맞지도 않고 또 체벌이라는 것은 어떤 고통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 고통을 주는 것은 야만적이고 또 미개하다는 것이 이제 일반적인 세계적 추세죠.
음. 네.
예, 예.
그러니까 이 체벌로 아이를 가르쳐서는 안 되겠죠.
음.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제 부모님들이 결국 먼저 하나님 앞에서 바른 신앙으로 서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육을 한다면
음. 음.
음.
아이들은 사랑의 매로 훈육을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잘 성장할 것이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가정폭력은 어떤 경우에도 일어나지 않도록 내
음.
그럼요.
주변에는 혹시 이런 사람들이 있는지도 살피고 또 만약에 그런 부모가 있다면 예, 그저 교회 내에 좋은 부모 되는 그런 프렌, 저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거기에 또 안내하고 또 크리스찬 스스로도 체벌 금지에 대한 그 모범이 될 수 있도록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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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한다면 결국 우리나라도 예, 체벌, 가정 내에서의 체벌들이 이제 사라지게 될 걸로 봅니다.
음. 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녀를 훈계하는 기준 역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한다.
음.
네, 이 부분을 꼭 기억해야 될 것
네.
예.
같습니다. 하나님의 법, 세상의 법, 이재만 변호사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